안녕하세요. 15대 고양 YMCA 이사장 오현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고양 YMCA 회원님들과 더욱더 함께 하고 싶고요. 또한 그동안 Y를 만들어 가면서 이끌어주신 우리 진경 이사장님들 계시고요. 또한 우리 이사분들 계십니다. 이분들과 함께 이제 고양 YMCA의 그 정례화로 이사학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사학교는 고양 YMCA의 그런 목적에 대한 그런 부분에 대한 거를 교육하고 또 Y에 대한 사명을 교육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사학교 정례화를 더욱더 이제 활성화될 거고요. 또 거기에 따르는 또 좋은 이사님들과 함께 한번 동행하는 그런 부분이 함께 하고 싶습니다.